오늘 엘로드 사용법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엘로드는 자기 생각에 따라서 왼쪽으로도 오른쪽으로도 반응할 수 있습니다. 같은 생기맥도 왼쪽 오른쪽으로도 반응할 수 있고요. 지자기맥도 왼쪽 오른쪽 생각에 따라 반응합니다. 제 전 동영상들은 다 안쪽으로, 생기맥도 지자기맥도 안쪽으로 반응하게 생각하면서 했고요. 오늘은 도움드리고자 생기맥은 왼쪽으로, 지자기맥은 오른쪽으로 반응하게 하면서 여기 혈을 표시해 보겠습니다. 생기맥과 혈기는 노란색, 지자기맥은 청색으로 표시하겠습니다.
위쪽이 8혈이고요. 아래쪽이 5혈입니다. 입수 쪽 생김의 폭은 넉자고요. 8혈 혈폭은 8자, 아래 5혈 혈폭은 7자입니다. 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혈 중심에선 간격이 혈폭이 가장 넓고요. 이곳은 그냥 일반적인 무난한 자리입니다. 임경업 장군님 주차장인데요. 혈은 어디에나 있습니다. 어디에나 이런 모습으로 거의 비슷하게 있고요. 기가 아주 좋은 곳은 혈폭이 3m, 3m 이상도 됩니다. 일반적인 곳은 8자나 7자 정도 됩니다. 저기 지자기 폭은 40cm고요. 생김맥 폭은 80cm입니다. 종 생김맥 폭은 120. 어떤 룰은 없습니다. 자기 마음과 생각에 따라서 엘로드는 반응합니다. 자기가 자기에 맞게 응용하면 될 것으로 봅니다. 감사합니다.